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충돌 방지 테스트 맞나? 아, 충돌 테스트 챌린지. <laughs> 충돌 방지는 뭐야? 어디서 나온 거지? 아, 오늘은 충돌 테스트 챌린지, 오랜만에 나온 재미있는 챌린지인데 요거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야, 마지막 맵이, 야, 이거 재밌겠네. 오케이. 재밌어 보이는구만. 가보자고. 아, 쉽지 않은데? 쉽지 않아. 이게 참 아쉬워. 그쵸? 아쉽죠? 좀 아쉽고. 드리블 해주면서 벽을 부셔버리고. 오케이. 벽 부셔버리고. 이게 포인트. 나이스, 나이스. 나 팔 때 그냥 일단 들어가고 봐야지 뭐. 뭐 어떡하냐. 이거를 쓱 가서 나이스. 스튜 괜찮은데? 재밌는데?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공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휘어주면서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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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부셔주고 휘어주고. 그렇지. 재밌다. 스튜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laughs> 아, 맵이 달라졌구나. 뭐야 뭐야 뭐야. 어휴, thank you. <laughs> 아, 뭐야. 공이 굴러 들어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뭐 하는 거야? 뚫었다. 오케이. 아, 공을 봐야지. 브롤볼은 싸우는 게임이 아닙니다. 에? 골을 넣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렇지, 패스를. 아씨, 아, 어디가? 공 어디 갔어? <laughs> 잠깐만. 이게 뭐야? 어이없네. 아니, 패스가 잡고 빈틈을 뚫어버리는. 봐봐요, 이렇게 골을 넣는 생각을 하란 말이야. 오케이, 이제 드디어 제가 기대하던 핑퐁 맵이 나왔네요. 야, 이거는 뭐냐, 맵이. 골을 어떻게 넣을 수 있으려나 이거. 모티스를 한번 해볼까? 일단 바로 시작하자마자 공 잡아보자.
바로 공 잡고 슈팅을 한번 넣어보는 느낌으로. 오! 야! <laughs> 야, 이게 되네? 야, 한 번에 되네. 그냥 생각 없이 해봤는데. 야, 쩔었고요. 야, 잠깐만, 우리도 먹히겠다. 어? 공이 너무 막 날라다녀, 그냥. 그래, 또, 와우. 모테스, 야, 모테스. 멋있다, 나. 이번 판의 스타 플레이어는 내가 아닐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네! <laughs> 진짜. 아, 이거 왜 줘? 뭔가 이상한, 떼요. 아, 뭐야, 공을 잡아야지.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어차피 이거 재미로 하는 거잖아. 어우씨, 뭐야. 어우씨, 뭐야, 졌냐? 끝났냐? 에이, 아니, 그냥. 너무 노잼팬데, 이거. 어우씨. 어? 망했다. 이러면은 바로 부계정으로 갑시다. 부계정, 나 조 아니다로 가서 여기서는 6승까지 해서 그 뭐시냐, 대형상자도 받고 재미도 보고 해보겠습니다. 응, 안 돼? <laughs> 어디서 남의 집 부셔먹으려고 그냥, 어? 남의 집 담벼락 그냥 부셔버리려고. 그렇지. 이러면 그냥 또 반대로 뛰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오케이. 잠깐만. 아, 나 이렇게 손이 꼬여. 아, 오케이, 넣어주고. 어우, 못 넣을 뻔했네, 이거를. 이건 못 넣으면 안 되지. 빠따. 빠따. 끈끈이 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3승 0패. 이 공이, 공 저리로 왔다, 저리로 왔다. 아이, 도망갔다, 공. 뭐야, 공 어디가? 공 어디가? <laughs> 아, 공 보고 뛰려 했는데. 아, 뭐야, 이게. 이거 어지럽다. 이 맵 진짜 어지럽다. 계산이 안 되는데, 그냥. 그냥 대충, 대충 던져두면은 골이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오, 어이, 뭐야, <laughs> 뭐야. 아, 뭐야, 이게. 아, 왜, 아, 뭐 인성질이야, 이거. 이거 어떡하라고, 나보고. 아이씨. 개어이없네. 오케이.
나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안되나? 공이 어디 갔어? 공이 어디 갔어? 어디 갔냐? 어? 공이 저기까지 갔어? <laughs> 아니, 내가 위에서 슈팅 날렸는데 왜 저기까지 날라갔어? <laughs> 맵이 되게 어이없네 진짜. 뭐해 뭐해. 아, 각 보고 있는 거야? 야야, 무슨 자살골 넣으려고 그래 그냥. 아, 뭐해. 아씨. 아, 지금 졌네 이거. 에이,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아, 진짜 어이없네 이 맵. 아, 이겨야 되는데. 아, 잠만. 안돼. 막아야 돼. 제발. 오케이. 동점. 오케이, 동점. 괜찮아. 이쪽으로. 아이씨, 각이 그냥 이상하네. 어렵다. 각 이거 넣기. 거기서 넣으면 되지 않냐 그냥? 이렇게 한 명 잡고. 어? 나이스. 이거 이렇게 해서 그렇지. <laughs> 이거지. 이거지. 벽 부셔놓으면은 꼴각이 그냥. 이겁니다. 이렇게 대형 상자 뭐 아무것도 안 나오고. 오케이, 끈 다음에 망치. 오케이, GG. 자, 이렇게 해서 챌린지 완료해주고 모티스 받아가 주면서 <laughs> 머리 먹고 스프레이. 오케이. 오케이, 재밌었습니다. 끝.